대학생 현장 실습 운영 규정에 따라 수업으로서 요건을 갖춘 현장 실습 수업에 참여하는 학생이 같은 규정 칠 조에 따라 지급받는 현장 실습 지원비는 근로소득과 기타 소득에 해당하지 않아요. 대학생들이 현장 실습에 따라가면 지원비가 나온다라는 거죠. 이 지원비를 그냥 얼핏 생각하면 소득으로 볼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물어본 거예요. 이걸 근로나 기타로 봐요 그랬더니 대학생들의 현장 실습 지원비는 소득으로 보지 않는다. 세금을 떼지 말라는 겁니다. 이런 유권 해석이 있어야 세금을 안 떼겠죠. 그죠? 이렇게 대학생들에게 현장 지원 실습비를 주는 회사들은 그냥 주고 영수증, 입금표 또는 은행으로 보낸 이체 확인서도 있으시면 되겠네요. 칠십일 번 끝.